주 애틀란타 총영사관의 김영준 총영사가 유월 사일 귀임할 예정입니다. 김영준 총영사는 이십칠일 공식적으로 인사발령을 받았다고 전하며 이십팔일 애틀란타 한국교육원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동포사회에 인사말을 전했습니다. 김영준 총영사는 아쉬움이 남지만 큰 과오 없이 지낸 것 같다며 애틀란타에서의 지난 삼 년 오 개월간의 소회를 밝혔습니다.
여기 부임한 날짜로 보면은 딱 오늘 기준으로 보니까 삼 년 오 개월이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어, 보통보다는 이제 육 개월 연장되는 바람에 조금 더 길게 있었습니다만은 어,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업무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뭐 한편으로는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만은 큰 과오 없이 지난 뭐 삼 년 반 그렇게 어, 지냈던 것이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.
김영준 총영사는 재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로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를 위해 각 주정부와 지방정부를 다니며 노력한 부분과 애틀란타 한인회 오십 주년 음악회, 그리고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행사와 영화제 등을 소개했습니다. 또한 아쉬운 점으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사람들을 만나지 못한 점과 재임 중 계획이 코로나로 인해 진행되지 못한 점을 언급했습니다.
외교관으로서 보면은 외교관이 제일 중요한 게 사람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수다 떨고, 수다 떠는 것도 사실 일이거든요. 밥 먹고 수다 떠는 것도 일이고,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뭐 좀 깊은, 좀 깊은 얘기들 나누면서 어떤 걸 모색해 나가는데, 일단 COVID 나오면서 사람을 못 만났다는 게 제일 어떤 면에서는 아쉬운 점입니다. 그게 이제 제가 이제 하는 업무 가운데서 이제 여기 와서 동포사회와 관련해서 연결시켜 본다면은, 제가 처음 와서 일 년, 이 년 동안은 나름대로 이제 주류사회에 상당히 어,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나름대로 이제 네트워크했고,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마지막 삼 년 차에는 이제 그 사람들을, 그런 인연들을 우리 동포사회에 가져와서 연결시켜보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, 그걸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아쉬웠던 점이고, 그게 이제 그런 코비드로 인해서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많이 단절됐다고 하는 게 그게 이제 제일 큰 일이고,
김 총영사는 부임 초기부터 추진했던 무역관 재개설 부분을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소개했습니다. 김 총영사는 한인사회에 당부할 부분에 대해 밝혔습니다.
어, 너무 이제 지금까지 많은 한인회나 한인단체들이 어, 뭡니까, 너무 안에서 우리들, 소위 말해서 우리들끼리 하는 일에 너무 많은 몰두를 해왔고, 그 안에서 이제 뭐 어떤 갈등이 있다면 사실은 그 안에서도 다 실질적인 사업보다는 그 안에서 뭐 그런, 그런 측면에서 많이 벌어졌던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김영준 총영사는 공직자로 만나는 것과 사적으로 만나는 것은 다르다며 이곳에서 맺은 인연을 다른 기회, 다른 장소에서 계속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뭐 사람은 가고 오고 하면서 여러 가지 만남과 인연들이 이어지는데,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뭐 좋았던 기억, 뭐 아쉬웠던 기억 다 같이 뭐 가슴속에 묶어서 그렇게 인연으로서 연결하면은 또 뭐 여기 총영사로 와 있는 거하고 또 개인 김영준으로 와 있는 거 만나는 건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, 그런 의미에서 뭐 여기서 맺었던 인연 또 한번 뭐 다른 기회에 다른 장소에서 뭐 그렇게 또 이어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KTN 뉴스 스티봉입니다.